입덧시기와 완화법. 임신 중 여성의 80%가량이 겪는 흔한 증상으로 임신 4주부터 시작하여 임신 3개월까지 지속된다. 입덧 시기 4주에서 8주, 입덧이 시작하고 점점 입덧이 심해지는 시기. 9주에서 13주, 입덧이 가장 심한 시기. 13주에서 16주, 입덧이 점차 줄어들며 식욕이 돌아오는 시기. 16주 이후, 입덧이 끝나는 시기. 보통 16주쯤에 사라지지만 22주까지 지속되거나 간혹 출산 직전까지 입덧을 하는 경우도 있다. 입덧 증상. 식욕 부진, 식성 변화, 속이 울렁거리고 메스꺼움, 구역과 구토. 입덧 완화 방법. 식사는 조금씩 여러 차례 나눠 자주 먹기. 식습관 변화 주기. 공복 상태로 있지 않기. 식사 후 바로 눕거나 양치하지 않기. 충분한 수분 섭취. 충분한 수면과 휴식. 입덧 완화 음식은 오히려 맞지 않는 경우도 있어 임산부의 성향에 맞춰 식습관을 바꿔주는 것이 좋다.